옆에는 칠 밀리미터로 할 거야.
칠 밀리미터? 삼 단위밖에 없어. 육 밀리미터 아니면 구 밀리미터?
삼육구.
근데 육 밀리미터 너무 짧을 것 같은데? 구 밀리미터
그럼 구 밀리미터 하자, 구 밀리미터.
앞머리 내릴 거지, 그럼.
일단, 어, 일단 내리려고. 올리고 싶, 그, 살짝 이렇게 애즈펌 다니고 싶긴 한데, 아씨, 아침마다 그거 머리 하고 다닐 시간이 없어가지고.
응. 음,
일단 에즈펌도 하- 하긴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둘 다 한다고?
어제 에즈펌도 그냥 머리 똑같이 자른 거 아니야?
응, 맞아.
한 명 뽑는데 된 거야. 나 한, 어, 한 명 뽑았는데 됐어.
아, 진짜? 몇 명 지원했지?
한 사백 명?
사백 명 지원했는데 너, 너를 뽑는다고?
내가 일 등 했어, 거기서. 오, 근데 진짜 나도 왜 뽑았는지 모르겠어. 막 자동차, 전기 자동차랑 일반 자동차랑 뭐가 달라요?
와,
이래가지고 전기 자동차는 전기로 가고 일반 자동차는 기름으로 갑니다. 내가 이랬거든.
초등학생이 하는 대답했거든?
아,
진짜 그래서 나는 무조건 떨어졌다 했는데 붙여줬어.
와.
거기도 막 면접관들 당황하더라고. 어, 뭐 그거 맞긴 맞는 말이긴 하지 막 이러더라고. 나 요즘 박새로이 머리 하는 사람 많나 혹시? 그 머리가 솔직히 어울리기 쉽지 않잖아.
그치, 그치, 그치. 나도 그렇게 자른 거야, 지금.
그치? 너도 그래서 약간 그렇게 자른 거지.
응, 이렇게. 음. 근데 박새로이랑 똑같이 옆에 투블럭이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싹 올려 쳐버리면은 솔직히 그냥 군인이잖아.
응, 응. 그치. 그냥 그거 본인 머리지.
그래서 굳이 이 년 동안 했던 머리를 왜 굳이 또 해야 되나. 차라리 그냥 좀 다르게 살짝 투블럭으로 해서 약간 그런 느낌이 낫지.
우리 군대 있을 때 하면 좋을 텐데.
그래서 일단 군대 있을 때랑 똑같은데 뭐.
그러니까.